형, 이효리 이상순 커플 분석해주세요. 좋은 거지. 자, 어떻게 꼬셨을까요? 자, 이거 잘못된 거야. 이효리 이상순 커플이야말로 앞으로 여성들이 가야 되는 방향을 제시한 커플이야. 우리 인류의 역사가 진화론적 관점으로 봤을 때 이효리 이상순 커플은 진화론에 역행하는 커플이야. 왜냐하면 진화론적 관점으로 보면 여성은 언제나 자기보다 서너 살 위에 본인보다 더 많은 지위와 권력을 가진 남자에게 항상 의존하는 삶을 살아왔어. 늘 언제나 항상 여자는 그래왔지. 어, 그런데 여성이 자기보다, 보통 여성은 심지어 능력 있는 여성도 자기보다 능력 없는 남성을 만나질 않아. 능력 있는 여성은 더 능력 있는 남성을 만나려 그러지. 여, 남자들은 자기가 능력이 있으면 연예인들 보면은, 남자 연예인들 보면은 뭐 미모의 대학원생, 뭐 미모의 뭐, 뭐 재원 그냥 만나잖아. 우리들은 만난단 말이야. 내가 능력이 있으면. 근데 여자들은 그동안 안 그래왔단 말이야. 여자들은, 남자는 본인이 의사면 여자 무직도 만나. 예쁘면. 근데 여자는 본인이 의사면 남자 무직 안 만나. 아무리 잘생겨도 안 만나. 여자에게 남자의 학력과 직업은, 연봉은 고고익선이야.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. 이게 기본적인 진화론적인 시스템이란 말이야. 이효리 이상순 커플은 이거를 깨버린 커플이야. 이 진화론을 역행했지. 자, 일단 둘 다 멋있어. 둘 다 너무 멋있는 커플이야. 이효리는 자기 확신이 있어. 본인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거야. 내가 좋고 내가 편하면 되는 거야. 남 따위 신경 안 쓰는 거. 그게 멋있는 거야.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으면 되는 거야. 이상순이 뭐가 좋았을까? 이걸 고민하는 건 니들이 고민할 필요가 없어. 왜? 이상순의 매력은 니들이 몰라도 상관이 없어. 매력은 주관적인 거거든. 이효리가 볼 때 매력이 있으면 되는 거야. 어. 그 매력은 이효리만 느끼면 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이 그거를 느끼고 판단하고 가치를 잴 필요가 없어. 오지랖이야. 이것도 멋있는 거고. 이효리가 방송 나와서 그러잖아. 돈은 제가 많아요. 이효리니까. 얼마나 멋있어. 아, 돈은 내가 벌면 돼. 내가 돈 많으니까. 이상순도 멋있는 거야. 뭐가 멋있냐면 여자는 키가 크잖아? 그러면 자기보다 작은 남자를 만나는 경우도 진짜 흔치 않지만 있을 수 있어. 있거든? 근데 남자는 본인보다 키가 큰 여자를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아. 열등감이 있단 말이야. 그 열등감. 사회에서 주는 압박이든지 내 내면에 가지고 있는 열등감이든지 그런 게 있단 말이야. 어. 왜 우리가 옛날부터 아내가 돈 버는 남편을 뒷바라지하는 건 내조라 그래서 내조의 여왕이라 그랬고, 남편이 아내의 일을 도와주면 그건 샷더맨이라 그랬어. 샷다맨이라고 우리가 비하했단 말이야. 저 새끼 저거 샷다맨이라고. 우리 사회가 그런 사회거든. 그 남편, 남자들이 여자보다 자기 스스로 자기가 자기 아내보다 돈을 못 벌거나 하거나 이런 거를 수치스러워하고 위축하고 그런단 말이야. 그런데 그거를 당당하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일 뿐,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보다 돈이 좀 더 많을 뿐이야 라고 만날 수 있는 남자. 이런 남자는 그릇이 큰 남자야. 그런 열등감이 극복할 수 있는 남자는 진짜 그릇이 큰 남자고, 그런 남자가 매력 있고 여유 있는 남자인 거야. 이상순의 매력은 거기에 있는 거야. 나보다 이상순은 정말 연예계에서 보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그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이름도 모르던 무명의 뮤지션이었는데, 이효리는 당대 탑스타였고, 근데 당대 탑스타와 무명의 뮤지션이 만났을 때 거기다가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막 뭐 인물이 막 엄청 좋고 그런 것도 아니야. 근데 좋대. 근데 이상순이 그거를 받아. 이효리의 그 여유도 좋지만 받아줄 수 있는 이상순의 여유라고 하는 건 어마어마한 거야. 두 사람은 진짜 매력 있는 커플이야. 아, 존경해. 그릇이 큰 남자. 나는 정말 난 여자들이 이상순 같은 남자를 만난다고 생각해. 너, 너희들 열등감 있는 남자가 얼마나 많은 줄 아니? 응? 심지어 키가 커도 열등감이 있고 직장을 다녀도 열등감이 있어. 내가 삼천을 벌면 사천 못 받는 게 열등감이고 사천을 벌면 오천 못 받는 게 열등감이야. 키가 백칠십오면 백팔십이 안 되는 게 열등감이고, 내가 차가 소나타면 그랜저를 못 끄는 게 열등감이야. 그런 놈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? 다 그래. 그런데 이효리 같은 여자를 만나면서 웃으면서 만날 수 있는, 이효리가 오빠 물 좀 떠와 했을 때 이걸 갖다가 음 사랑하는 사람이 물을 떠오라 그래 하고 떠올 떠들 수 있는 그런 남자. 내가 돈 없다고 무시하는 건가? 이러지 않고 그걸 웃으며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남자. 얼마나 매력있냐. 너희들이 만나야 되는 남자야. 그게. 돈은 니들이 벌어.